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여호수아 24장 1절에서 4절 말씀까지입니다. 여호수아 24장 1절에서 4절 말씀까지 우리 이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주었고
에서에게는 세일산을 소유로 주었으나 야곱과 그의 자손들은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주님의 도우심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호수아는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자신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에게 마지막 고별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23장에서는 먼저 이스라엘 중심에 서 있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먼저 불러서 권면했죠. 왜 그렇습니까? 영적으로 그들이 먼저 바로 서 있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흔들려도 다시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먼저 그들을 부르게 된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 가정의 중심이요 교회의 중심의 일꾼들임을 믿고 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은 어떤 사람을 사용합니까? 능력이 있고 재능이 있고 실력 있는 사람들을 중심에 세워놓죠. 왜? 그들을 통해서 모든 것을 진행시키기 때문에, 그들이 먼저이기 때문에 그렇게 여깁니다. 그러나 교회는요, 절대로 능력과 재능과 실력이 먼저가 아니라 기도가 먼저이고 신앙이 먼저이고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 먼저임을 고백하시면서 이 원리를 알고 여호수아는 먼저 지도자들을 불러서 그들이 먼저 바로 세워지도록 이 모든 것을 설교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도 여호수아는요, 이것으로 충분하고 여기지 않음을 판단하고 이제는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불러 모아서 이제 다시 한번 언약식을 맺고 설교를 하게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스라엘 전체적으로 다시 언약식을 맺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영적으로 바로 세우고자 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 있어서 이제 하나님과 맺은 언약식은 모두가 총 3번인데, 첫 번째가 애굽에서 나와서 시내산에서 맺은 시내산 언약이고요. 두 번째가 이제 가나안 땅을 건너기 전에 모압에서 맺은 모압 언약이며, 오늘 본문의 세 번째가 바로 오늘 이 본문의 것인데, 세겜에서 마지막 이 언약식을 여기서 맺게 된 것입니다. 오늘 자 1절의 말씀을 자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1절 자 시작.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보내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아멘. 자, 앞서 말한 두 가지 언약식은 시내산과 모압 언약은 자 누가 중심이 되어서 맺었을까요? 모세가 중심이 되어 맺은 언약이란다면 이 세겜 언약은 누가 중심입니까? 여호수아가 중심이 되어 맺은 언약이죠. 이 모세와 여호수아는 이 언약식을 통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중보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당신의 백성 사이에 중보자의 모습은 장차 오실 누구를 예표해 줄까요? 예수님의 모습을 여기서 예표해 주고 있습니다. 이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그들을 영적으로 만나주시고 그들에게 확증을 주었습니다. 어떤 확증이요? 너희는 내 백성이다. 자, 같이 볼게요. 너희는 내 백성이다. 따라서 나는 너희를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이며 너희를 끝까지 인도해 주겠다는 것을 이 언약식을 통해서 다시 확증해 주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확증을 통해서 이 언약식을 받은 백성들은 어떤 다짐을 하게 될까요? 이제는 누구만을 섬기겠다? 여호와 하나님만을 끝까지 섬기겠다는 다짐을 여기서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겠다는 영적인 정체성과 다짐을 여기서 하게 되는 것을 보았을 때에 이 언약식이 너무나 중요한 거룩한 예식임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여호수아가 이 고별 설교를 통해서 하는 자 내용이 무엇입니까? 과거에 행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회상하고 있습니다. 지난날 동안 주님께서 베푸셨던 은혜를 회고하면서 이제 오늘 자 2절에서 4절까지 보시면 창세기의 내용을 여기서 요약하며 설교하고 있는데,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하고 그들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여기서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과 3절에서 보시면 아브라함과 함께하신 하나님, 그 다음에 4절에서 보시면 이삭과 야곱과 함께하신 하나님을 여기서 말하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볼 것은 바로 3절의 말씀이죠. 자, 3절의 말씀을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땅에 거하게 하고 그의 씨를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아멘. 자, 여기서 보시면 여호수아가 가장 먼저 언급하는 구약의 사람을 자, 누구로 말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을 말하죠. 이 아브라함은 무엇의 조상? 믿음의 조상이죠. 지금 이 여호수아가 이 설교를 지금 어디서 하고 있다고요? 1절에 보니까 세겜에서 하고 있죠. 자, 그럼 보세요. 지금 아브라함이 구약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고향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처음 들어갔을 때 제일 먼저 하나님이 그를 만나주신 곳이 바로 세겜이었습니다. 자, 그럼 보세요. 이 세겜은요, 아브라함을 만나주었기 때문에 언약의 시작이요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만나주었던 바로 그 장소였습니다. 바로 그 장소 세겜에서 지금 여호수아가 이스라엘과 다시 한번 언약을 더욱더 진실하게 여기서 맺고 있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 세겜은요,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었고 이스라엘 백성에서 평생 잊을 수 없는 영적인 장소요 은혜의 장소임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따라서 이 세겜을 통해서 다시 한번 그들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었으니 지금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언약을 맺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은혜의 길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귀한 영적인 장소가 바로 이 세겜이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세겜은요, 과거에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만나주시고 아브라함을 만나주시고 지금도 만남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영적인 결단과 거룩한 다짐을 할 수 있는 중요한 장소이며 영적인 장소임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자, 그럼 오늘 이 장소와 우리가 어떻게 적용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있는 우리 장소가 바로 영적인 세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할 수 있으니 영적인 세겜이요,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영적인 결단과 다짐을 할 수 있는 이 장소야말로 최고의 영적 세겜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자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귀한 장소이기 때문에 영적 세겜을 통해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은혜로 살 수 있는 결단과 다짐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때로는 실패하며 인생 가운데 낙심과 좌절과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이 있겠지만 이곳에 나와서 주님을 만날 때에 이것이야말로 가장 영적인 세겜일 수 있음을 우리가 늘 기억하시며 하나님도 이 새벽에 나를 만나주시고 은혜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결단하며 다짐하면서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어서 더욱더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여호수아의 마지막 고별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 과거에 함께 하셨던 주님, 과거에 아브라함을 세겜에서 만나주시고 그 아버지 장소에 다시 한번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만나서 언약식과 거룩한 예식을 인도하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들이 아버지 인생 가운데 실패하고 넘어지고 그렇게 죄악 가운데 있을지라도 다시 한번 그들을 붙드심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백성 삼으셨듯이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가 주님을 믿으면서 여전히 실패하며 넘어지며 좌절할지라도 다시 주께 나와 싸우니 하나님, 이 귀한 자리가 영적 생김이 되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심령을 만나 주시옵시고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결단하며 다짐하며 나갈 때에 우리 모든 인생을 주님께서 선한 길로 은혜 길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께서 함께하시고 우리를 붙드심으로 말미암아 가장 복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자들을 통해서 가정이 복이 되게 하시며 교회가 은혜가 넘치게 하시며 이 세상이 더욱더 주님 앞에 귀한 주님의 뜻 가운데 바로 세워지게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